안녕하세요. 저는 SLG무릎위의학교 최인영이라고 합니다. 지금 SLG무릎위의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 학교 적응의 어려움이 예측되어서 이 학생들을 위한 좀 전문적인 곳을 찾다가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현장에서 경험하면서 느꼈던 거는 다른 대안학교에도 조금 이런 학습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이 지금 있는 것으로 많이 보이고요. 그에 따른 어려움을 학교들도 겪고 계시고 또 학부모님들도 혹시 이 아이의 어려움을 이제 학교에 이야기했다가 혹시나 이 학교에 맞지 않는 성격의 아이라서 혹시 이 학교를 떠나야 되진 않을까 이런 염려로 학교에 충분히 아이의 특별함을 공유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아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도울 수 있는 역량을 학교에 만드는 게 이 연구의 목적이고요. 그리고 어떤 아이까지 그러면은 학교의 성격마다 이제 수용할 수 있는지, 얼마나 지원할 수 있는지를 저희가 따로 정의를 내렸습니다. 순수하게 느린 학습자란 무엇인가, 그리고 이 아이들을 다른 대안학교에서 그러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여기서 출발했지만 학교마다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좀 넓힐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현장에 이미 존재하는 아이들이 느린 학습자의 정의보다 장애의 진단이 있는 아이들도 지금 학교의 현장에 있기 때문에 조금 범위를 넓혀서 학습 지원 대상 학생 덧붙여서 느린 학습자까지 포함한 개념을 저희는 이 연구에서 다뤘고요. 그리고 지금 느린 학습자, 저희가 말하는 경계성 지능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해가 필요한데 지금 공교육에서 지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느린 학습자, 경계성 지능의 학생들의 전체 지능, 정상 분포, 여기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이 학생들은 학습 부진 아니면 학습 성적이 굉장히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 어려움으로 인해서 2차적인 문제가 정서적인 문제가 발생해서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학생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사실 학년을 전체 놓고 봤을 때 굉장히 많은 퍼센트의 아이들이 경계성 지능일 수 있고 학습 부진을 겪고 있을 수 있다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부진에 속하는 친구들이 13.6%예요. 이 정도는 전체 한 학급에서 그 학급의 13%, 많게는 15%, 20%까지도 보기도 합니다. 이 아이들이 사실 학업에 어려움이 있다, 평균에 준하는 학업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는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이 학생들을 돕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이 연수에서 담았습니다.
네, 이 학생들이 특수교육 대상자로도 선정이 되지만 ADHD라고 해서 다 특수교육 대상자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개념을 이해하셔야 이 학생들을 이제 발견했을 때 학부모님들한테는 어떻게 안내를 해야 되고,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지금 이 아이들을 위한 접근을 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조금 부족한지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개념이 조금 잡힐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조금 개념 이해를 돕고, 그리고 이 아이들을 위한 그러면 공부는 어떻게 지도를 해줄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이제 연수 과정에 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학생들은 어떤 진단을 받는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에 대한 강의, 그리고 학교마다 적용해서 할 수 있는 매뉴얼에 대한 이해, 그리고 부모 상담, 이런 학생들을 이제 키우는, 양육하는 학부모님들에게는 어떠한 이제 상담 기술, 상담이 필요한지, 그리고 처해 있는 지금 당면에 있는 문제가 어떨지, 이런 학생들을 키우는 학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느끼는 감정, 이런 단계들을 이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학생들을 학교에서도 도울 수 있게끔 강의를 구성해 봤고요. 저희 학교가 이 학생들에 대해서 많이 안다, 많이 더 낫다가 아니라 저희는 이쪽 공부를 했고 하나님이 이쪽으로 인도하셔서 일반 교육 과정보다는 이쪽에 조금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아이들을 좀 더 다양한 학교에서 이제 케어를 받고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이 연구를 했고요. 선생님들의 목마름을 시원케 하는 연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학생들이 갈 수 있는 학교가 정말 많아지기를 저는 소원해요. 이렇게 전문적인 우리 학교만이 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학생들을 다양한 기독교 대안학교에서 포용한다면 앞으로 지금 교육 현장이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워지고 좁아진다고 하는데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